속칭 한국에서 말하는 급발진, 차가 지 멋대로 갔어요, 저랑 상관없이 라는 내용은 일본에서는 적어도 통하지가 않습니다. 왜 그렇게 됐을까라고 했을 때 사건이 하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일본은 급발진 사고를 어떻게 다룰까라는 내용인데, 일본에서는 급발진이라는 단어는 없습니다. 예, 대신 급가속이라고 얘기합니다.
오.
어, 차가 갑자기 빨라졌단 말이에요. 이 내용에 대해서 이제 좀 받아들인 인식의 차이가 한일 양국 간에 엄청나게 차이가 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오늘 내용을 들어보시면은 좀 이제 뭐라 해야 되냐, 어, 일본 좀 많이 다르구나 라고 느낄 수도 있겠네요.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일본에서도 비슷하다고 하면 좀 그렇겠지만 사건이 터져서 반응이라든지 어떻게 진행됐냐라든지 그런 것도 다 있었으니까 예, 조금 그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먼저 이걸 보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자, 케이비에스 뉴스네요. 십육 면 사상 서울시청역 역주행사고 급발진 주장 쟁점이래가지고 당장에 이 최근에 일어난 사건이죠. 이게 일본에서도 여러분 크게 보도가 됐습니다. 대한민국 서울 시내 중심가에 차가 갑자기 이제 역주행해서 들어가가지고 사람을 이제 뭐 아홉 명이나 사망에 이르게 했다라는 내용이기 때문에 상당히 좀 많이 쇼킹한 내용이었죠. 당장에 이제 이런 비슷한 게 뭐 솔직히 말하면 하루 이틀이 아니죠. 칠월 육일 서울역 인근서 차 인도 돌진 두 명 부상, 부왕 쾅 소리, 급발진 조사 이래가지고, 제가 오늘 일본은 이제 급발진이란 말이 없다고 급가속이란 말을 했잖아요. 그리고 이게 받아들이는 내용이 좀 많이 다릅니다. 우리나라에서 이제 이 급발진이라는 단어가 차가 지 멋대로 갔다라는 걸 얘기하려고 급발진이라는 단어를 많이 쓰잖아요. 일본은 이제 그런 점에서는 이제 좀 이제 반대되는 의미를 많이 쓰는데, 뭐냐면은 브레이크와 엑셀의 실수라는 식으로 일본은 기본적으로 표현을 합니다. 자동차가 지 멋대로 가는 건 있을 수가 없다. 기본적으로. 왜 있을 수가 없을까라고 했을 때, 자동차라는 거는 같은 생산 라인이면은 동일한 내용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자동차 타보시면 아시잖아요. 리콜 할 때 내 차만 리콜 당합니까? 아니에요. 언제부터 언제까지 생산된 차는 다 동일하게 리콜을 시킵니다. 왜? 그 기간 동안에는 동일한 부품, 동일한 펌웨어, 그냥 소프트웨어가 동일한 게 다 들어갔거든. 그러다 보니까 일본 내에서 이런 이제 흔히 말하는 사고가 일어날 경우에 동일한 예가 동일한 제품에서 발생했을까라고 했을 때 그런 게 거의 없다 보니까, 그러면 이건 기본적으로 운전자의 실수나 라는 식으로 많이 받아들여집니다. 차가 지 멋대로 갔어요, 저랑 상관없이 라는 내용은 일본에서는 적어도 통하지가 않습니다. 왜 그렇게 됐을까라고 했을 때 사건이 하나 있습니다.
예, 그 사건이 뭐냐면은 지난 이천십구 년에 있었던 이케부쿠로 폭주 사건입니다. 일본의 도요타 자동차의 프리우스를 운전하는 고령의 운전자가 갑자기 도쿄 시내에서 백 킬로미터 가까이, 예, 가속을 해가지고 보행자를 치어서, 어, 죽인 사건이거든요. 당시에 이게 일본에서 왜 화제가 되냐면은 피해자가 자전거를 타고, 일본 그 애니메이션 들어가보면은 애엄마가 자전거 타고 애 뒤에 싣고 같이 다니잖아요. 그 자전거를 치어가지고 애엄마랑 애가 동시에 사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지금도 일본 내에서 항상 좀 회자되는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흔히 말하는 차가 지 멋대로 갔어요라는 사람들에게 항상 이 잣대로 들이대요, 일본에서는. 예, 왜냐면 이제 이 내용을 좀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일단 운전하는 용의자가 이즈카라는 할아버지입니다. 당시에 만 팔십칠 세입니다. 엄청난 고령이죠. 이때 당시에 미디어의 보도 방식이 좀 뭐라 해야 됩니까? 약간 좀 편파적이었다고 해야 되나? 이 사람이 운전해서 사람을 치어 죽였잖아요. 그러면 일본에서 흔히 말하는 용의자라는 식으로 보도를 하기 마련인데, 이 사람은 뭔가 다르게 명칭을 따로 붙여준 거예요. 원장님이래가지고. 왜 그래요? 라고 했을 때 이 범인이 일본에서 과거 고위 관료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본 내에서도 이때 당시 유행하던 말이죠. 뭐 상급 국민. 일반인들이 범죄 저지르면은 용의자, 무직, 저 나쁜 놈이라고 하면서 뭔가 좀 고위공직자가 이제 은퇴해가지고 사건 저지르니까, 야, 저런 식으로 칭호도 다르네.
그럼 뭔가 봐주는 것도 있나 봐 라는 분위기가 있었어요.
어.
당시.
근데 당장 그것뿐만도 아니에요. 아까 말한 저 용의자가 말하는 내용이 일본 사람들을 빡치게 하는 겁니다. 피해자의 가족들에게 정말 죄송합니다. 이번 일은 정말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먼저 사과 비스무리한 얘기를 한마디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 다음이 문제죠. 근데 저는 엑셀을 밟지 않았습니다. 나는 브레이크를 밟았는데 이 차가 지멋대로 튀어나간 거예요. 어, 그러니까 저는 잘못이 없습니다. 라는 식으로 이 사람이 계속 주장을 했습니다. 이게 일본에서 엄청나게 당시에 화제가 됐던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예.
자기가 아니라 차 문제다.
차 문제다. 이런 식으로까지 끝까지 주장한 사람이 잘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때 당시 어떤 일이 있었냐. 토요타가 이걸 듣자마자 바로 튀어나온 거예요. 저 사람은 엑셀을 본인이 밟았을 뿐이다. 브레이크를 밟았다는 내용은 없다. 그렇기 때문에 브레이크를 밟았는데 작동을 안 했어? 그런 일은 없어요. 차량에 이상이 없습니다. 당시 일본 제일 차 많이 팔아먹는 기업이 토요타인데 본인들의 이제 흔히 말하는 위신에 금이 가잖아. 저런 말 나오면 명예훼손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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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디서 핑계댑니까? 이러면서 이런 말까지 나왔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일본 사회에서 어떻게 나옵니까? 더욱더 괘씸해 보이는 거예요. 제조사도 문제 없다 하고 이 경찰 조사에서도 피해자는 브레이크를 밟지 않았다라고 공식 발표가 납니다. 현장에서 브레이크를 밟은 자국 흔적이 있나요? 없습니다. 깨끗하도 주변에.
본인 기억 속에서만.
왜 문제가 되냐면 여러분, 이게 본인이 착각을 했을지언정 본인 기억에는 밟은 거야.
이 사건이 일본은 변호 측, 검사 측이 엄청나게 싸우게 됩니다. 왜냐면은 이게 고의성이 있냐 없냐의 차이거든요. 객관적으로 봤을 때 괘씸해 보이지. 마지막까지도 어? 저는 사, 사람이 두 명이나 죽었는데 일본에서도 왜 너는 책임을 지려 하지 않느냐 이렇게 보이는 거야. 해외에서. 피해자가 있는데, 그지? 그래놓고 죄송합니다 이러면은 아니 잘못한 게 없는 게 왜 죄송해, 거짓 사과네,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막상 또 이 사람 입장에서는 내 기억에는 브레이크를 밟았는데 본인 기억을 개조를 할 수 없는 거잖아. 왜냐면 사실이니까 그게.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일본 사회에서 좀 문제가 많이 됐었던 겁니다.
결론적으로는 자기 잘못을 인정 안 하는 모습이 많이 보이니까 정말 화제가 됐었네요.
그렇죠. 그렇죠. 이 사람이 결과적으로는 이제 사람 두 명을 죽였지만은 금고 오 년 판결이 났거든요. 금고가 뭐냐면은 징역이란 다른 겁니다. 노동을 하지 않습니다. 그냥 가둬두는 거예요. 왜 가둬놔요? 나이가 많잖아. 어, 일을 못해요. 일하다 죽을 수가 있어. 이것도 당시 일본에서 말이 좀 많았습니다. 왜냐면 일본은 사형제가 있어요. 일반적으로 사람을 죽였을 때 일본에서 있잖아. 사람을 두 명 이상 죽이면 사형을 받아요. 근데 이 사람은 운전해서 두 명을 죽였는데 징역도 아닌 금고형, 나이 든 사람은 무적이구나 라는 식으로까지 일본에서 이게 좀 많이 나오게 된 겁니다. 이게 일본은 여러분 말하자면 용의자 단계에서 이름이 본명이 다 까입니다. 본명이 까인다, 직장이 까인단 말은 가족들도 다 들통이 난단 말이에요. 주변 사람들에게. 가족들이 당시에 엄청나게 난리가 났습니다. 왜? 네 아버지, 할아버지가 저런 말 하는데 가족들이 왜 설득을 하지 않냐. 범죄자 가족. 가족들이 머리가 아프지. 그래서 할아버지, 아버지 인정하세요라고 하는데 이 사람은 마지막까지 인정을 하지 않았습니다. 왜? 본인 기억에서는 밟지 않았거든요. 인정하지 않는 사람이 나올 수가 있다 보니까 일본에서도 기술적으로라든지 뭐라든지 좀 제재를 해야 되지 않냐 라는 식으로 크게 좀 공론화가 된 겁니다. 올해 유월 이십팔일 일본 경제신문 뉴스입니다. 자동차 엑셀이랑 브레이크 안정장치, 그 장치를 일본 국토교통성이 의무화 들어갑니다. 이런 기계는 어떤 기술이냐면은 초음파 센서로 장애물을 감지를 해가지고 예를 들어 주차장 같은 데 있잖아요. 차 대려고 저속으로 가다가 엑셀을 빡 밟았을 때 어 당신 잘못 밟은 거예요. 그런 경고 메시지. 아니면 뒤에 후진할 때 어 사람 온다, 브레이크 밟아야지라고 생각했는데 그거를 엑셀을 밟았을 때 자동으로 멈춰주는, 이거를 의무화시킨 데는 또 다른 이유가 있는 겁니다. 왜냐면은 이즈카 사건 이후에도 여러분 일본의 제일 많은 사건 어떤 사건이 일어난지 알아요?
항상 있는 거.
이천이십삼 년 칠월 달 엑셀이랑 브레이크 실수해가지고 편의점에 차가 들어가 있어요.
이런 사진 찾으시면 정말 많이 나옵니다.
그렇죠. 왜 이렇게 츄미코 얘기했냐? 올해 삼월 달 브레이크와 가속을 밟아 실수했다. 육십팔 세 운전에 차가 편의점으로 돌진. 이것뿐만입니까? 예, 이천십사 년 오월 이십사일 가속과 브레이크를 잘못 밟았다. 팔십 세 운전자가 운전하는 왜건차가 편의점에 돌진. 이것뿐만도 아니죠.
가속과 브레이크를 잘못 밟아 실수했다. 팔십 대 노인. 이건 아예 편의점에 차가 백으로 그냥 들어가 있네요.
완전 들어갔네.
야, 이건 드라이브 스루가 아니라 드라이브 파킹이다. 뒤로 후진을 하면서 그냥 엑셀을, 풀 엑셀을 땡겨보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어느 정도예요? 엑셀과 브레이크를 실수해서 밟는 거 연간 삼천 건 이상 발생. 삼천 건. 연간 삼천 건이면 여러분 하루에 거의 열 개 가까이 발생하는 겁니다. 저런 사건이. 그러니까 일본 전국 어딘가의 편의점은 그날 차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까 저런 있잖아요. 도시 속에서 갑자기 가속해가지고 사람 치고 다니는 것도 문제인데 그걸 떠나가지고 당장에 편의점에 사람이 물건 사고 있어봐. 물건 사다가 저렇게 얘가 들어와 있어봐. 여기서 물건 사는 사람은 그냥 죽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것도 큰 문제니까 일본에서는 억제를 하는 방식을 계속 기술을 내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일본 사회에서 어쨌든 뭐 아까 저런 식으로 있잖아요. 기술을 도입해가지고 하지만은 그게 잘 되지가 않아요. 그러면 뭐예요? 마지막 남은 게 이거죠. 면허증 반납. 예, 결국은 이게 일본의 최종 테크라는 겁니다. 일본에서 저런 엑셀이랑 브레이크를 밟아서 실수한 사람들이 대부분이 고령 운전자입니다. 예, 물론 운전 초보도 저런 실수를 많이 합니다. 근데 운전 초보가 하는 실수랑 고령 운전자의 실수의 차이점이 있어요. 운전 초보는 엑셀이랑 브레이크를 잘못 밟으면 본인이 알고 있어요. 인지가 가능합니다. 마지막, 흔히 말하는 어? 내가 실수했네? 이러면서 사망사고가 이어지는 건 잘 안 나옵니다. 근데 고령 운전자는 저거를 잘못해버리면은 사망까지 이어진 사고가 일본 자주 일어납니다. 왜 그럴까? 마지막까지 이게 맞다고 믿고 있거든. 어, 이게 내가 밟았던 게 브레이크라고 계속 생각을 하는 거야. 엑셀인데 그걸 계속 꾹 밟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사고가 좀 커지는 겁니다. 여기에서 일본에서는 최종 해결은 역시 뭡니까? 면허증 반납이다. 이케부쿠로 프리우스 폭주 사건 때 일본 내에서 모든 가족들이 아버지 어머니 면허증 반납하세요라고 말이 나와가지고 이때 한번 빡 올라갔었어요. 그 다음에 점점점 줄어들죠. 왜? 코로나 때문에. 예, 코로나니까 공공교통을 탈 수가 없어. 지하철 불안해, 버스 불안해. 그러면은 내 차 타고 다녀야지 라는 사람이 좀 인식이 늘어나다 보니까 코로나 때 때문에 면허증 반납이 점점 줄어가지고 뭐 최근에는 일 년에 삼십팔만 건 정도의 면허증 반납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거 아이러니하게도 이천십구 년 사건 터졌을 때 당시 가해자분들의 가족분들도 공격을, 여론적으로 공격을 많이 받아서 고생했으니까 그런 걸 보고 가족분들도 긴장한 거죠.
음, 그렇죠. 말하자면 일본은 여러분 용의자가 다 까발려요. 어, 그런데 예를 들어 저게 우리 부모님이 저렇게 해서 나까지 피해가 온단 말이에요. 일본은. 흔히 말하는 이게 그러니까 죄의 대물림이 되는 나라예요. 용의자 단계에서. 그러다 보니까 가족들이 피해를 입지 않기 위해 가지고 부모님을 설득하는 케이스가 상당히 많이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게 어렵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제 항상 말하지만은 이게 여러분 고령화 사회의 제일 큰 문제점이 뭡니까?
나이 든 사람이 많아지는 건데 일본이랑 우리나라랑 누가 더 중앙정치에 관심이 많습니까? 대한민국이 더 관심이 많아요. 어르신들이 정치가의 표밭입니다. 법안 발의는 국회에서 해요. 그런데 당신들의 목을 재는, 발을 재는, 당신들의 자유를 제해하는 그런 정치가를 누가 지지합니까? 지지하지 않아요. 오늘 얘기 안 들으면 옆날 일본은 우리나라랑 정반대입니다. 일본은 가해자가 야 이거 차가 잘못됐어요 라고 말한 순간에 어, 나왔다. 제이의 이즈카. 어, 그럴 리가 있냐? 어, 어디서 핑계대고 있어? 당신 말고 일본에서 일 년에 삼천 건이나 발생을 하고 있는데 당신만 차가 그만하다고? 나머지 이천구백구십구 명은 본인이 잘못을 인정했는데 너만 그래? 이런 식으로 매장을 당합니다. 일본의 예가 옳다는 건 아니지만은 옆 나라는 이렇게 돌아가고 있다. 기능적으로 추가를 시키든지 아니면 면허증을 뺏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제약을 두고 있는 게 일본의 상황이다 라는 내용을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よし。
아까 나온 내용 중에 엑셀이란 브레이크 잘못 밟았다라는 걸 인정 안 하고 어, 자기는 브레이크를 밟았다라고 얘기하는 거 자체를 비판하는 건 저는 좀 그, 그렇다고 생각하네요. 일본은 여러 사건이 있었으니까 여론적으로 사회적으로 압박감이 있어서 그런 말을 하면 사회적으로 매장당한다 그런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나는 진짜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그런 말 하면 가족에도 피해가 가고 그러니까 입을 딱 닫고 제 잘못입니다라고 일단 해야 된다라는 분위기가 이미 있는데 그게 좋은지 저는 저, 잘 모르겠어요. 객관적인 증거가 나와도 그래도 차 문제다, 내 탓이 아니다 그런 거 하면 안 되지만 일단 지금 제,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걸 사회적인 분위기적으로 규제하는 건 좀 그렇다고 저는 느껴요.
음흠. 츄미코의 의견도 맞아. 그러니까 이즈카 사건 때 이런 식으로 해서 일본 사회가 좀 약간 나뉜 게 있거든요.
음. 예, 그렇게 느끼는 것도 일본 사회가 정말 제 잘못입니다라고 무조건 말해야 되는 그런 분위기까지 왔으니까 조금 의문점이 나오는 것도 있어요.
예. 그렇죠. 이게 정말 어려운 문제입니다. 사회적으로도. 저도 이제 방송에서 이제 이런 걸 올리면은 댓글에 많이 달립니다. 니들은 나이 안 먹을 것 같냐? 어, 어른이라 하더라도 운전 잘하시는 분들은 물론 계시는데 왜 그걸 동일시하게 여기냐라고 얘기하는 분들 꽤 많이 계십니다.
그렇죠. 그렇죠.
저도 그 의견에 상당히 동의를 합니다. 예, 그런데 운전면허가 살인면허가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일본의 예를 볼 수가 있잖아. 일본이 한국보다 더 빠르게 고령화 사회에 진입을 해가지고 어떤 문제를 겪는지 알 수가 있잖아요.
이 문제에 대해서도 동일합니다. 일본은 지금 머리가 아프잖아. 그러니까 아까 말한 대로 자동차에 의무화시켜라. 안 그러면 차가 편의점에 들어가서 사람 대신에 드라이브 스루가 아니라 드라이브 파킹을 한다 이래가지고 있잖아. 하는 게 있기 때문에 남 얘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나라는 편의점이 일본처럼 저런 주차장이 아니죠. 대신 우리나라는 뭡니까? 그렇죠. 마트 주차장 아닙니까? 거기다가 또 최근에 여러분들이 뉴스에 민감한 게 뭡니까? 전기차 화재 이런 거 민감하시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 전기차가 저런 급가속을 일으킴으로 인해 가지고 좁은 지하 마트 주차장에서 불이 난다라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럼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그런 사건이 일어나서 우리가 느끼면 너무 늦었다라고 생각되지 않습니까? 일본은 여러분 우리나라보다 좀 덜한 게 경차 왕국이에요. 차가 일 톤도 안 되는 육백육십 씨씨 차가 많고 그나마 승용차를 하더라도 일 점 오 리터의 일반적인 쪼매난 승용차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고가 난다 하더라도 어느 정도 좀 약하게 끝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왜? 가속도 느리고 차의 무게가 적다 보니까 운동 에너지가 적은 편이에요, 일본은. 근데 대한민국은 경차 탑니까? 별로 안 타죠. 세단, 중형 에스유브이, 대형차, 이 톤이 넘어가는 차들 많이 있죠. 그 차들이 부딪히면은 사건이 달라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본보다 저는 한국이 더 이 사건에 대해서 이런 내용에 더욱더 국민적인 관심이 필요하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거든요. 이런 최근에 있던 대한민국 있잖아요. 시청 앞 그 사건을 할 때 그게 앞으로는 발생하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하면은 큰 오산이라는 겁니다. 말이죠. 일본은 아까 말한 이케부쿠로 그 사건 이후로도 연간 삼천 건이나 발생을 해요. 근데 그때마다 우리가 항상 생각하잖아요. 피해자는 존재를 하는데 가해자가 존재를 하지 않게 된다는 겁니다. 전 그게 사회적으로의 큰 갈등을 낳을 거라고 계속 생각이 됩니다. 왜? 누구는 기계 탓이라고 얘기하고 내 탓이 아니라고 얘기하거든요. 결과가 있으면은 이유가 있잖아요. 책임 소재를 명확하게 해야지 국민적인 여론이라든지 있잖아요. 그런 데서 좀 이게 잠, 그 뭐 좀 잠잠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는데, 뭐 지금은 어찌 보면 뭐 피해자는 존재하는데 가해자가 존재하지 않는, 가해자가 인정을 하지 않는 그런 사건이 케이스가 많이 일어나다 보니까 좀 뭐라 이런 인명피해 사건이 있잖아요. 사람이 죽는다라는 사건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로 의견 자체가 어 좀 분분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예.